안녕하세요, 여러분. Hola, ¿cómo va todo? Bien? 자, 지금은 제가 인사말을 오늘 여러분이 배우실 동사 ir라는 동사입니다. 그 ir 동사를 가지고 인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인사말은 지금 처음 사실 보신 게 아니고 일과의 인사말, 각종 인사말 할 때 거기에 포함되어 있던 인사말입니다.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셨는데요. 오늘 이 동사를 배우시면 아, 왜 그때 그 인사말에 그 동사가 포함됐는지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오늘 보실 이 7과는 제목이 A dónde vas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a dónde, dónde는 많이 보셨던 단어고 a도 보셨던 단어일 겁니다. 근데 얘가 두 단어인데 한 단어로 합쳐졌죠. 그리고 뒤에 있던 vas, 자, 요 단어를 이제 우리가 오늘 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목을 보다가 퍼뜩 기억이 난 것이 이 각 제목 위에 capítulo 7, 6, 5, 4, 3, 2, 1이 있었는데 자, 그걸 쫙 건너와서 7과에서 이 단어를 설명을 안 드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capítulo는 챕터에 해당하는 이제 스페인어고요. 챕터, 그러니까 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7은 우리가 5과에서 배운 1에서 0에서 10까지 숫자를 배우셨죠. 그러면 얘는 capítulo 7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이번 과에서는 불규칙 동사, 이제 규칙은 다 떼신 거예요, 벌써. 그래서 규칙이 기억 안 나시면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복습을 하시고요. 그래서 불규칙 동사들만 이렇게 표가 돼서 제시가 될 텐데요. 불규칙 동사 두 개, ir라는 동사랑 venir라는 동사 두 개가 이번 과에서 나왔습니다. 의미가 반대죠. 가고 오고 그렇습니다. ir는 가다, venir는 오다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둘 다 공통적으로 불규칙입니다. 그리고 ir는 보시다시피 나름대로 내부적으로는 규칙이 있어요. Voy, vas, va, vamos, vais, van. 규칙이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전체가 다 붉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면 6개 전체가 불규칙 동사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ir 동사는 마치 ar형, er형, ir형 규칙 3개 중에 마지막 형, ir형처럼 생겼죠. 근데 이거 자체가 독립적인 동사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짧고 앞에 상관없는 V라는 자음을 공통적으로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와 상관없는 자음을 가지다 보니까 얘는 전체적으로 다 불규칙한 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venir 동사, 오다라는 이 동사는 복합적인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요형이 vengo죠. Veno, vino, veno 아니고 vengo, 상관없는 자음 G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tú나 él이나 ellos에 해당하는 형태가 viene, viene, viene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어서 또 불규칙이고 그런데 또 nosotros, vosotros는 venimos, venís. 그래서 삼중으로 불규칙한 형태를 갖고 있어서 이런 애들은 굉장히 잘 외우지 않으면 실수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럼 얘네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구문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지 좀 보시면 먼저 ir 동사는 가다라는 표현이니까요. 너 어디가, 뭐 나 집에 가, 뭐 하러 가 이런 표현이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되겠죠.
자, 이 책 제2과의 제목에 있었던 a dónde라는 이 표현은 사실은 a하고 dónde 두 단어가 만나서 하나로 이루어진 의문사입니다. 떼었을 수도 있었어요. 과거에는 두 단어니까. 근데 이제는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방향을 나타내는 의문사입니다. Vas랑 절친하겠죠? 그래서 어디 가니 tú라는 주어는 생략이 되어 있고요. 너 어디 가? 그 다음에 슬래시 오른쪽에 있는 va는 어디 가세요? 높임말이 상대하게 a dónde va usted이라는 표현이겠죠. 주어는 공통적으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대답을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Ir 가다라는 동사 다음에 go to니까 to에 해당하는 a, 방향을 나타내는 a. 그 다음에 목적지를 나타내는 경우가 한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ir 안데 이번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행위를 나타내는 거죠. 즉 뭐뭐 하러 가, 수영하러 가, 밥 먹으러 가, 공부하러 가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voy a casa 목적지죠. 집이 목적지죠. 따라서 voy a casa, voy a 학원, voy a 뭐 서울, voy a 스페인 이런 식으로 목적지를 나타내시면 됩니다. 가장 흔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간혹 van a comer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Van a cenar, van a vivir, van a estudiar 이런 식으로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막 움직이면서 막 가면서 가는 도중에 나는 뭐 하러 가는 길인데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런 행위를 하러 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van a comer en el restaurante 식당에서 comer는 먹다 동사이니까 혹은 점심 먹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으러 가 혹은 식사하러 가. 그 가는 행위의 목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venir 동사가 이제 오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디 어디에서 오다, 집에서 오다, 서울에서 오다, 뭐 학교에서 오다, 강의실에서 오다 이런 식으로 출발지를 나타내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질문 말고 자, 여기서 vengo del trabajo에서 venir 동사를 사용을 했는데요. de가 사용이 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 얘는 우리가 고향을 물을 때, 국적을 물을 때 de dónde, soy de Corea 할 때 봤던 de입니다. 그때 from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얘는 여기가 출발지를 나타낼 때 de를 사용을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밑에 있는 우리는 엄마 집에서 옵니다. 어머니 댁에서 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묻는, 출발지를 묻는 질문은 어떡하냐? 자, 질문이 제일 위에 있죠. De dónde vienes, de dónde viene. 스페인에서는 de trabajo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 있는 경우는 질문이 돼도 항상 앞으로 같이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질문이 돼도 의문사 dónde하고 묶여서 문장 제일 앞으로 가는 거죠. De dónde. 그 다음에 주어에 맞춰서 너 어디서 오는 길이야 라고 하면은 de dónde vienes. 혹은 당신 선생님 당신은 어디서 오십니까? 높임말의 상대에게는 de dónde viene의 형태를 취합니다.
그리고 이 가다라는 ir 동사의 특징이 영어에서도 be going to에 해당하는 표현을 우리가 일찌감치 배워서 사용을 했는데요. 이 스페인어에서도 be going to에 해당하는, 즉 미래의 계획을 나타내는 표현, 미래 시제 없이도 미래 계획을 나타내는 표현에 go에 해당하는 ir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 구조가 어떻게 되냐 하면 ir 동사, 그 다음에 a, to에 해당하는 a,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 구조를 그대로 취해서 뭐뭐 할 예정이다, 계획이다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voy a ir, ir a 동사 원형이죠. 공교롭게 voy하고 ir 동사 두 개가 ir 동사가 쓰였지만 앞에 voy는 이 구조, 미래 계획을 나타내는 구조를 이루는 voy. A, 그 다음에 뒤에 ir가 의미죠. 가다라는 의미를 주는 ir예요. 그래서 동사가 똑같은 게 두 개 쓰였네. 하지만 의미를 주는 거는 뒤에 ir고 앞에 voy는 구조를 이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Voy a ir al cine esta tarde. 오늘 오후에 나는 극장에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미래 시제 없이도 계획을 나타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예문에서도 no vamos a hablar con Luis. Ir a 동사 원형 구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주어가 우리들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루이스하고 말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구조를 이룰 때 항상 ir a 동사 원형, 그 대신 ir는 주어에 맞춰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우리가 이런 애들을 a나 de나 en 이런 애들을 사용해 왔는데요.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얘는 품사를 말씀드리면 전치사라고 하죠. 명사 앞에 온다. 그래서 전치사라고 합니다. 자, a는 우리가 voy a casa 할 때 지금 막 바로 앞에서 voy a casa to에 해당하는 그 목적지를 나타내는 의미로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예문 voy a Europa, 나는 유럽에 갑니다. 유럽으로 갑니다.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예문에서도 bienvenido a Corea, bienvenido는 일과 인사말에서 보셨을 텐데요. 얘는 환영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welcome에 해당하는 인사말이에요. 그럼 to가 와야 되겠죠? welcome. 따라서 to에 해당하는 a가 왔습니다. 그래서 a는 대표적으로는 목적지나 방향을 나타낼 때 가장 빈번하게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두 번째, 이에 못지않게 여러분이 제일 처음부터 보셨던 것이 de죠. De는 영어라면은 두 단어가 하는 큰 역할을 스페인어는 혼자 하는데요. From과 of의 역할을 스페인어에서는 de가 혼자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원지, 고향, 뭐 국적지, 출발지, 뭐 재료, 소유하는 사람, 여러 가지 기능을 얘가 혼자 하게 되죠. 예를 들어 El actor es de Hong Kong. 여기서 ser 동사 다음에 de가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그 배우는 홍콩 출신이다 라는 그 사람의 고향, 국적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일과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el avión. Avión은 비행기입니다. 비행기는 서울에서 옵니다. 여기서의 de는 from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했고 viene는 venir, 오다 동사이니까 출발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떠나서 온 곳. 그 다음에 세 번째, la chaqueta, 자켓이에요. 자켓. La chaqueta es de lana. Lana는 울, 울이에요. 양모. 이 경우는 출발지도 아니고 국적도 아니고 자켓과 양모의 관계, 즉 얘의 재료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영어에서도 be made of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de는 of의 역할을 하면서 재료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es de Carmen, ser 동사 de, 그 다음에 이름이 왔는데요. 여기서는 그 자켓이 까르멘의 소유입니다. 재료가 까르멘이 재료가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까르멘한테 속한 겁니다. 소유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en. En은 우리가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들하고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 in이나 on에 해당하는 표현이 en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보면 sus libros están, 소유사 쓰였으니까 동사가 estar 동사죠. En la habitación, 위치, 이 책들이 있는 곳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el concierto, 콘서트는 termina 끝납니다. En mayo, 끝나는 계절을 나타낼 때도 en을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수. 우리가 5과에서는 숫자 1, 2, 3, 4, 5를 봤는데 이번에는 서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들이 왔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하실 점은 여기 이렇게 부호가 스페인어에서는 약자를 사용합니다. 약자로. 그 다음에 두 개가 있는 거는 이 서수라는 거는 완벽하게 형용사예요. 형용사. 수는 형용사죠. 그리고 이 서수라는 거는 순서를 나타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얘가 첫 번째 남잔지, 첫 번째 여잔지, 뭐 다섯 번째 남잔지, 다섯 번째 여잔지에 따라 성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형태 슬래시하고 A가 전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부호로서 O하고 A를 위첨자를 사용을 했는데요. 숫자로 표현할 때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것은 얘하고 그다음에 얘입니다. 그래서 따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첫 번째, 세 번째에 해당하는 primero, tercero, 얘는 조건이 있습니다. 남성 명사 단수 앞에 쓸 때는 primero, tercero가 아니라 o를 탈락시켜서 primer, tercer 이런 식의 형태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해가 좀 어려우시죠? 밑에 예를 보시면 첫 키스에 primer beso를 들었습니다. Beso는 키스라는 입맞춤이라는 의미고 보다시피 남성이죠. 명사죠. 키스. 그 다음에 단수입니다. 이럴 경우는 primero 키스, beso라고 하지 않고 남성의 명사의 단수니까 primer beso라고 합니다. 첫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사랑, amor는 남성 명사입니다. 단수죠. 그래서 얘도 첫사랑은 primer amor, primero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예문 첫 선생님은 primera profesora. 얘는 여성이니까 해당 사항 없습니다. 성만 맞춰주면 되고요. 그래서 스페인 프로축구 리그를 Primera Liga라고 하는 이유가 liga가 여성형이기 때문에 primera라고 얘기를 합니다. liga가 만약에 남성형이었다면 primer라고 얘기를 했어야 옳겠죠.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도 여기 보시면 tercer piso, piso가 층, 아파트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남성 명사 단수 앞에서는 o를 탈락합니다. 근데 여기 남성의 복수가 됐으면 해당 사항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여성형이 됐든 복수가 됐든 그럴 때는 primer, tercer, o를 탈락하는 것과 전혀 무관합니다. 얘네 둘한테만 해당되는 설명이고요. 나머지 뭐 두 번째, 네 번째, 뭐 여섯 번째는 다 해당 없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primero, tercero만 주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대화를 보시면 나초의 질문 때문에 제가 이걸 발췌를 했겠죠. 나초가 보라한테 ¿De dónde vienen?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주어는 이 보라의 부모님들이에요. 너네 부모님은 어디에서 오시니? Venir 동사가 from에 해당하는 출발지를 나타내는 de랑 사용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질문에도 dónde, 장소 앞에 de가 위치했습니다. De dónde vienen? 어디에서 오셔? De Seúl? 서울에서 오셔? 그랬더니 아니, vienen de Roma. 로마에서 오셔 라고 지금 대답을 했는데요. 자, 요런 구조죠. From에 해당하는 요런 구조. 그래서 얘가 대답으로 갈 때도 요 앞에 같은 위치에 이동을 하고 장소를 나타내는 의문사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도 ir a 동사 원형, 계획을 나타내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내일은 바르셀로나를 방문할 예정이야. 다음 마지막 대화 두 번째 대화를 보면 자, 얘 때문에 발췌를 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라고 물었더니 voy al sexto 6층에 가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고 그 밑에 있는 사람은 4층에 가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는데 여기서의 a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to에 해당하는 목적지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이거를 몰라서 몇 층에 갑니까? 라고 물을 때도 여기서도 항상 이런 구조, 이 a가 의문사 앞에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7과의 내용인데요. 그럼 마찬가지로 제가 질문을 한 개 드리고 이번 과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만약에 ¿Qué va a cenar hoy? 라고 질문을 드리면 뭐라고 대답을 하셔야 될까요? ¿Qué va a cenar hoy? 오늘 저녁에 무엇을 드실 겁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대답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 과에서 뵙겠습니다. Adiós, hasta luego.